One, one, one art, one shot. Now the future is yours. Go. Yeah, I was building on the lecture. Verses coming daily under pressure. Working on the plot and the scheme. The true style trademark is at the edge of your dreams. I'm
하시되 뭐 음식 같은 거 같이 나눠 드시고 최대한 어 소극적으로 낚시하셔서 다 꽝 쳤으면 좋겠어요. <laughs> 나만 잡았으면 좋겠어.
저 처음 왔습니다.
잠시만요. 네, 요 비금 관련해.
반갑습니다, 여러분. 먹여줄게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제가 몸담고 있는 북서풍FG 경남지부 정출이 있어서 왔습니다. 아, 여러분 손 한 번만 흔들어 주세요. 네, 저희 에프지 회원분들입니다. 자, 오늘 즐겁게 감성돔 잡으러 갔다 오겠습니다. 자, 지금 새벽 두 시 삼십 분입니다. 이제 출항을 해서 갯바위 내리면 해 뜨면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열심히 낚시하고 올게요. 자, 차례를 지키면서 안전하게 탑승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국뽕이 차오른다고 하죠. 이렇게 유니폼을 다 갖춰 입고 있으니까 아, 자긍심이 솟아오릅니다. 자, 북서풍FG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이쪽에 낚시는 올려줄 거니까 천천히 하자.
여러분, 이렇게 철수합니다. 아, 안전하게 모두 다, 다 타셨고 깔끔하게 정리해서 이제 나가서 개척하고 마무리 시상식하고 밥 먹고 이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 화이팅!
자, 고기를 잡았으면 들어가는데 오늘 못 잡아서 못 들어갑니다. 자, 박수 주시고 사진 한번 더 찍을게요.
전부 다 안 가? 다 다시.
아니지, 일, 이, 삼 번 빼고죠. 참고로 제 번호, 제 번호는 십일 번. 근데 나는 가져가면 십사 번.
네. 어, 멀리 온 사람 안 했는데 멀리 온.
일단 오늘 고기도 안 나오는데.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먹여줄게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항상 먹여줄 수 있을 때 가장 행복한 남자입니다. 자, 오늘도 맛있는 밑밥을 감성돔에게 먹여주러 왔습니다. 자, 여기는 능포 나이스피싱을 타고 갯바위 내렸는데 어, 직벽입니다. 어딘지 <laughs> 명칭을 까먹었습니다. 저희 오늘 경남지부 북서풍FG 경남지부 이제 첫 정출이 있어서 거기 참석을 했습니다. 어, 오늘 같이 내리신 저희 형님 저 옆에 계시는데 뭐 보이진 않을 것 같습니다. <laughs> 지금 새벽 세 시 오십 분이네요. 이제 낚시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멋진 감성돔을 잡아서 여러분들에게 눈맛, 손맛, 대리만족과 그리고 나중에 입맛까지 보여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맛있는 밑밥을 감성돔에게 줄 수 있도록 이제부터 낚시 시작하겠습니다. 나중에 해 뜨면 다시 영상 촬영을 시작하겠습니다. 지금은 너무 어두워서 어려울 것 같고 또 고기들은 불빛이 있으면 안 되죠. 자, 그럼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안녕. 최선을 다해보고 있습니다. 자, 이제 해가 뜨고 찌가 이제는 착수되면 보일 것 같으니까 열심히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오늘 날씨가 굉장히 포근합니다. 자, 새벽녘에는 잡어가 하나도 없었는데 아직 저희가 아무도 못 낚았는데 이제 동이 트고 있으니 이제 아홉 시 반인가 만조입니다. 그리고 물돌이 하면서 이제 열 시까지 낚시를 할 건데 열한 시 철수라서 열 시에서 열 시 반 사이에는 정리를 해야 됩니다. 지금부터 물 한 모금 마시지 않고 여러분 바짝 쪼아 볼게요. 열심히 하다 보면 분명히 한 마리가 옵니다. 약속의 시간 아닙니까? 지금 감시가 얼굴을 보여줄 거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오늘 생각보다 물이 맑습니다. 조금 더 탁해야 좋은데 발 앞에 밑에 한 일 미터 정도가 지금도 보입니다. 근데 여러분, 내가 밑밥 까는 게 아니라, 자, 오늘은 우리 북서풍FG 정출입니다. 경남지부 정출이기에 고기에 대한 그런 촬영의 욕심은 아주 없습니다. 일도 없습니다. 그저 오늘은 저희 경남지부 북서풍FG 정출이기 때문에 그에 대한 영상을 담으려고 촬영을 하는 거고, 오늘은 감성돔한테 맛있는 먹이 먹여주러 온 겁니다. 자, 자, 여러분 한 마리 왔습니다. 이게 뭐야? 아닌데? <laughs> 고기가 아닌데? <laughs> 뭐야 이거? 이상한. 이야, 얼마나 바닥을 긁었으면 여러분 이거 뭐 미더덕 같은 오만디 같은 게 올라. 아, 딱 환장하겠네. 자, 봤죠? 있으면 잡는다. 자, 여러분들 우리 북서풍FG 경남지부에서 회원을 모집합니다. 아, 저희 지부장님 아주 좋으시고 우리 같이 나오시는 형님들 굉장히 좋으신 분들입니다. 저도 오늘 처음 나왔는데 말도 잘 걸어주시고, 그리고 친하게 잘 다가와 주시고, 뭐 지부 정출이나 동출 이런 거 나올 때 먹을 것도 챙겨줍니다. <laughs> 그리고 낚시 갈 때도 경비도 좀 쌉니다. 개인으로 가는 경비랑 비교했을 때 굉장히 쌉니다. 아무래도 단체가 움직이니까 할인이나 이런 것도 되는 것 같습니다. 네이버에 북서풍 에프지 치셔가지고 카페 가입도 해주시고, 가입하셔가지고 편안하게 보시면서 있다가 정회원도 가입하시면서 이렇게 같이 낚시 동출도 나가고 이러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저도 모임을 가입을 하고 동출 나온 게 처음인데 좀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 저도 잘 해주시고 하니까 솔직히 기분이 좋았습니다. 여러분도 상상은 하잖아. 나는 항상 오자를 잡을 수 있다 이러면서, 하지만 나는 삼자도 만족한다 이거예요. 오늘은 얼굴만 보고 싶다, 딱 그거야. 내 목표는 그냥 삼십오 이상 딱 한 마리. 확실히 아직은 잡어가 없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크릴도 살아 들어오고, 자, 옥수수 경단 이래저래 써보고 있는데, 어, 한 가지 걱정인 게 물이 진짜 맑아요. 감성돔 낚시에서 이 물은 좋은 물은 아닙니다, 확실히. 근데 생명체도 없다는 것도 좀 걱정입니다. 잡어 한 마리 없어요. 방금 우리 그 형님이 뱅에를 낚으셨지만 참 정말 아무것도 없습니다. <laughs> 용치 한 마리 왔으니까 좋은 캐스팅에 좋은 수심을 딱 유지하고 있으니까 약속의 시간, 약속의 고기가 안 오겠습니까? 전설의 감성돔을 꼭 잡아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한 마리만 잡으면 진짜 낚싯대 접을기다. 나는 삼십오 이상 한 마리만 잡으면 여러분 난 낚싯대 접을기다 진짜. 경남지부 북서풍 에프지를 위한 촬영이기 때문에 고기 욕심 일도 없습니다, 여러분. 나는 일도 없어 진짜. 그래도 우리 여러분들한테 보여주고는 싶으니까 삼십오 딱 한 마리. 자, 만조가 다 돼가니까 뭐 펑펑합니다. 노을도 펑펑하고 물도 많이 차고, 이럴 때 고기가 좀 들어오면 좋은데 우리 같이 나온 우리 형님하고 옆에 계신 분하고 다 같이 좀 한 마리씩이라도 낚았으면 좋겠습니다. 고기가 이제 들어올 때가 됐는데, 자, 뭐가 한 마리 물었습니다. 뭘까? 오, 꾹꾹한다. 감성돔 온 것 같. 드디어 해냈습니다. 자, 정확하게 이십구 센티미터입니다.
자, 일 등은 아시죠? 백화점 오십만 원 상품권. 감성돔 이십칠 센티미터 오십만 원. <laughs> 이십구 센티미터. 박수 한번 주십시오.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낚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제 한 사오십 분 후면 철수도 해야 되고 주변 정리도 해야 됩니다. 아, 여기 밑밥, 흩날려진 밑밥까지 청소 깨끗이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감성돔 한 이십팔 구짜리 한 마리 잡았습니다. 일 년 만에 전설의 감성돔을 잡았습니다. 오늘 제가 가장 만족하는 거는 먹여줄게 감성돔 원정대 그 한을 풀었다는 겁니다. 크기가 크든 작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죠. 감성돔을 잡았다는 게 중요하고, 자, 이거는 뭐 먹거나 이런 거는 못합니다, 여러분.
우리 오늘 북서풍FG 경남지부 정출이기 때문에 저 지부에 또 귀속되기 때문에 아마 개측을 하고 나면 방생을 하든 이렇게 하실 것 같습니다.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북서풍FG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네이버에 북서풍FG 치시면 카페도 나옵니다. 자, 거기에 많이 놀러 오셔가지고 많은 가입도 해주셔가지고 같이 이렇게 동출도 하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먹여줄게였습니다. 자, 안녕!